단순히 나쁜 놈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정신병이었다? 주술회전 빌런 오인의 충격적인 정신병을 진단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빌런은 사멸회유에서 가장 기대되는 빌런 젠인나오야입니다. 젠인나오야는 자기애성 성격장애에 해당되는데요. 성인 초기부터 다양한 맥락에서 과대성, 존경, 욕구, 공감 결여에 만연한 양상이 나타나야 하는데 젠인나오야는 출생과 동시에 이 내용을 충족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자기 중요성에 대한 과대평가인데요. 자신이 가문의 당주여야 한다고 생각하고 타인을 아래로 두는 발언과 태도가 반복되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또한 무한한 성공, 권력에 몰두하는 것으로 이 또한 제닌과 당주의 자리에 집착하고 서열이라는 환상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면 해당된다고 할 수 있죠. 또한 자신은 특별하고 독특하며 높은 지위의 사람만이 자신을 이해한다고 믿는데요. 이는 주력이 없는 비주술사, 약자에 대해 동등한 대상으로 보지 않으며 같은 급이 아니라고 취급하는 장면을 보면 해당한다고 할 수 있죠.
あれは男立てられへん。三歩後ろを歩かれへん女は背中刺されて死んだらええ。
특권의식과 과도한 존경 모두 충족하고 대인관계를 착취하는 점에 있어서도 마키와 마이 둘을 무시하고 가문 사람들을 서열 도구로 다루는 방식을 보면 조건에 충족된다고 생각합니다. 공감 부족과 오만한 행동은 등장과 동시에 쭉 유지가 되었는데요. 마지막으로 타인을 시기한다는 점에서는 토우지와의 첫 만남에서 느낀 감정이 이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봤을 때 제닌 나오야는 모든 조건에 충족되는 자기애성 성격장애라고 판단되네요. 다음으로 살펴볼 빌런은
いい機会だ。教えてやる。
역사상 최강의 주술사 료멘 스쿠나입니다. 료멘 스쿠나는 당연하게도 반사회성 성격장애에 해당됩니다. 시부야 사변 때의 대량 살상만 보더라도 많은 진단 기준을 충족하는데요. 사회규범 위반,
なんだ、貴様が頭ではないのか。力以外の序列はつまらんな。
안전에 대한 무시, 양심의 가책 결여,
ガキども、まずはお前らだ。俺に何か話があるのだろう。指一本分くらいは聞いてやる。言ってみろ。
どうか。
面を上げろ。たかだか指の一、二本で俺に指図できると思ったか。
공격성이 해당됩니다. 나아가 기만성 장면은 이타도리 유지의 몸속에 있으면서 감자도리를 농락하는 것이 조건을 충족한다고 봅니다.
愉快愉快。教授も未来もお前の全てを捧げて俺に寄りすがろうと。
何も救えないとは。
가장 반사회성 성격장애에 적합할 뿐만 아니라 가학성이 강조되는 케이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전 시대부터 자신을 인간으로 취급하지 않고 천재지변, 재난이라고 생각해왔던 인물들 때문에 더욱 공격성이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가학적 쾌락을 즐기는 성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신을 지키기 위함보다 자신에게 쾌락을 제공할 정도의 인물이 아니라면 타인을 대상 또는 재료 정도로 취급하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다음으로 살펴볼 캐릭터는 주술사 킬러 토황 후시구로 토우지입니다. 후시구로 역시 돈만 주면 거리낌 없이 사람을 죽인다는 점에서 반사회성 성격장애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どうだ、全員。星漿体暗殺。一枚噛まないか。
いいぜ。その話受けてやる。
사회규범을 위반한다는 점에서는 암살업을 하기 때문에 해당한다 볼 수 있고, 반복적인 거짓말, 타인을 이용하고 사기를 친다는 점에서는 아마나이에게 현상금을 걸고 고조의 신경을 깎아내던 장면이 일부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
お前みたいに隙がないやつには緩急つけて偽のゴールをいくつか作ってやるんだ。
과민성과 공격성은 당연히 충족하고, 지속적인 무책임 또한 아내의 죽음 이후 아들을 가문에 넘기고 이름조차 까먹었다는 점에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ああ、そうだ。めぐみは元気か？
うん？ああ。誰だっけ？
양심의 결여 부분에서는 살인에 대한 죄책감이 없다는 점에서 해당이 되고,
なんでお前がここにいる？
なんでって。ああ、そういう意味ね。고죠사토루は俺が殺した。
나아가 삶 전반의 허무와 자조가 섞여 있다는 점에서 다른 반사회성 성격장애와는 차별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주술회전에 나오는 빌런과의 차별점은 토우지의 폭력은 단순한 쾌락, 즐거움이라기보다는 허무, 자조, 정서적 절단에 가깝습니다. 토우지는 처녀주박으로 인해 주력이 영이었고 이에 따라 가문 내에서 엄청난 차별을 받아왔는데요. 그래서 징벌방에 갇히거나 멸시를 받으며 자라왔죠. 이후 가문을 나와 후시구로의 엄마와 만났지만 죽고 난 이후 반사회적인 모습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러한 점을 미루어 보아 피티에스디에 일부 해당한다고 볼 수 있죠. 외상사건에 지속적으로 노출이 되었다는 점, 정서의 회피적인 성격이 나타났다는 점, 부정적인 정서와 소외, 정서적으로 무감각해졌다는 것이 대표적으로 충족된 진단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플래시백이라던가 악몽과 같은 침습 증상이 나타나지 않고 과도한 각성 상태, 즉 불안해하거나 예민하게 경계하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아 피티에스디에 부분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죠. 때문에 윤리적인 결함의 문제라고 단정짓기보다는 정서 시스템이 꺼져버린 상태에서 삶의 의미를 회복할 통로가 막힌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토우지의 반사회적 행동이 성격으로 보일 수 있지만 스쿠나와 다르게 냉소적으로 보였던 것은 만성적인 박탈과 학대가 만든 외상성 정서절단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캐릭터는 오로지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 판을 꾸민 사상 최악의 주술사 켄자쿠입니다. 켄자쿠 또한 반사회성 성격장애에 해당하는데요. 살인, 신체 강탈, 대규모 살인사건을 기획했다는 점에서 여지없이 사회규범 위반에 해당하고 타인의 몸을 사용해 장기간 잠입하고 동맹, 관계 모두 수단화한다는 점에서 기만성 또한 충족합니다.
俺の魂がそれを否定してんだよ。さっさと答えろ。お前は誰だ。
きっしょ。なんでわかるんだよ。
충동성은 초계획형인 켄자쿠에게는 해당되지 않고 세계 붕괴 수준의 위험을 감수하려고 한다는 점, 이에 따른 생명윤리에 대한 책임 개념의 부재,
だが、まだまだこんなものではないはずだ。人間の可能性は、それを自ら生み出そうともした。
죄책, 후회의 표현이 없다는 점에서 공격성, 안전에 대한 무시, 지속적 무책임, 양심의 가책 결여 모두 포함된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반사회성이라고 해도 스쿠나와 토우지와 비슷하지만 또 결이 다른데요. 바로 사이코패스적 경향이 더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낮은 불안입니다. 낮은 불안은 단순히 겁이 없다가 아니라 멈춰야 하는 지점에서 멈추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몸을 갈아타면서도 자신의 계획을 실행시키기 위해 지속적으로 밀어붙인다는 점, 최악의 주술사 카모 노리토시로 불리며 오명을 썼음에도 당황, 수치, 공포를 느끼지 않고 지속한다는 점에서 비인간적 침착함을 보인다고 할 수 있죠.
カモノリトシ。カモ？
何？どういうこと？
カモ家の汚点、史上最悪の術師。本当なら夏油の中身はひゃくごじゅっさいを超えてることになるわよ。
カモノリトシも数ある名の一つに過ぎない。好きに呼びなよ。
또한 사이코패스적 특성으로 보통 인지적 공감이 높고 정서적 공감이 낮은 특징을 꼽는데요. 인지적 공감은 상대가 뭘 느끼는지 머리로 맞추는 능력이고, 정서적 공감은 상대의 고통에 내 감정에 반응하는 능력입니다. 이럴 경우 상대가 아픈 걸 알지만 마음이 움직이지 않고 그 정보를 이용해 더 효율적으로 조정하려는 모습을 보이죠. 켄자쿠에게 적용하면 인간의 공포, 혼란을 이해하고 예측하지만 거기에 정서 반응이 붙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쿠나의 그릇을 만들기 위해 몸을 갈아타기도 하고 변수, 도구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하죠.
私から生まれるものは、私の可能性の域を出ない。答えはいつだって混沌の中で黒く輝いているものだ。わかるかい？私が作るべきは、私の手から離れた混沌だったのだ。
마지막으로 폭력을 도구적으로 생각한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스쿠나와의 차이가 극명해집니다. 스쿠나의 경우 싸움 자체가 보상인 느낌이 있는데요. 전투하는 과정 중 상대를 쓰러뜨리는 즐거움이라던가 상대가 무너지는 과정을 감상하는 장면이 대표적입니다.
見えてるな。俺の
켄자쿠의 경우 과정이 아니라 결과만을 보고 폭력을 휘두른다고 볼 수 있죠. 자신의 계획인 인류의 진화를 위해 폭력은 목표 달성을 위한 수단으로만 활용되고 고통은 필요하면 만들고 없으면 생략하는 느낌으로 효율에만 기준을 둔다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켄자쿠의 폭력은 잔혹하다라는 느낌보다 목표를 이루기 위한 최적의 방식이라는 취지에 발생하죠. 즉 스쿠나가 악당이라면 켄자쿠는 실험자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주술회전 속 빌런은 게토스구루입니다. 게토스구루는 망상장애에 해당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일 개월 이상 지속되는 망상이 있는지 여부입니다. 이러한 점은 비주술사를 말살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하는 고정신념이 장기간 유지되었다는 점에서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じゃあ、非術師を皆殺しにすればいいじゃないですか。
이외에도 조현병 기준을 충족하지 않았고 망상의 영향 외에는 기능이 전혀 손상되지 않았다는 점, 조증이나 우울삽화라고 보기에는 기간이 명확하지 않았다는 것을 근거로 박해형과 과대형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해형의 경우 주술사에게 비주술사가 위협된다라는 신념을 말하고 있고, 과대형은 자신이 이러한 것을 바꿀 수 있다는 정의의 수행자라는 사명감을 가졌다는 점에서 해당한다고 할 수 있죠.
重ねて一応、なんで？
術師だけの世界を作るんだ。
ははは、意味わかんねえ。
子供じゃないんだ。誰でも彼でも理解してほしいとは思わないさ。
이와 더불어 반사회성도 해당되겠지만 조금 더 살펴보자면 외상사건과 도덕적 손상, 그리고 극단적 이념화가 생겼다고 보여집니다. 게토에게서 외상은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 누적된 사건이었는데요. 회오곡절에서 크게 두 번 무너지죠. 약자를 지키는 게 옳다는 신념이 무너지고 주술사는 비주술사를 보호하는 존재다 라는 신념이 현실과 충돌하면서 새로운 의미를 찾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도덕적 신념이 무너지면서 단순히 많이 힘들다가 아니라 자신이 믿었던 정의는 뭐였지? 이게 옳은 일이라면 왜 이런 결과가 나오지? 와 같은 질문에 답을 못하며 도덕적 좌표가 붕괴되었죠.
わからないんです。呪術は非術師を守るためにあると考えていました。でも最近私の中で非術師の価値のようなものが揺らいでいます。
그렇게 비주술사를 원숭이라고 부르며 지속적으로 혐오하고 약자를 지키려 했던 것에 대한 배신감과 분노가 발생했으며 자신의 죄책감을 합리화로 전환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잘못한 걸까? 는 너무 괴롭다고 느껴. 내가 옳다. 세상이 틀렸다. 와 같은 합리화가 진행되었고 이게 심화되면서 극단적 이념화로 나아갔습니다.
どちらも本音じゃないよ。まだその段階じゃない。非術師を見下す君、それを否定する君、これらはただの思考された可能性だ。どちらを本音にするのかは君がこれから選択するんだよ。
극단적 이념화는 정신진단명은 아니고 사회심리에서 쓰이는 개념으로 개인이 고통과 혼란을 견디기 위해 세상을 단순화하고 단순화된 규칙을 절대 진리로 붙잡는 과정을 말합니다.
生き方は決めた。あとは自分にできることを精一杯やるさ。
게토에게 대입해보자면 복잡한 현실, 즉 선한 주술사, 악한 주술사, 선한 비주술사 등 다양한 인간 군상이 있다는 것을 감당하기보다는 문제를 굉장히 단순화해버리죠. 비주술사는 문제의 근원이므로 제거하는 것이 정답이다. 이러한 단순화를 하게 된다면 심리적으로 이득을 얻게 되는데요. 혼란이 줄어들고 선택이 쉬워지며 나는 옳은 일을 한다 는 정체성이 회복됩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이념은 게토에게 치료제가 아니라 마취제와 같은 기능을 하게 되었죠. 종합하면 게토의 학살 장면만 보고 반사회성이라고 보기에는 회오곡절 편에서 공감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부분 일치하고, 단순한 망상으로 보기에는 현실 검증력이 충분하며 논리와 전략이 조직적이라 해당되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게토를 볼 때는 선한 사람이 왜 이런 잔혹한 선택을 했는지, 그 잔혹한 행동을 하면서 왜 이토록 뻔뻔한 정의의 얼굴을 하고 있는지, 그럼에도 죄책감이 전혀 보이지 않는 이유는 뭔지를 질문하며 본다면 게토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게토는 외상사건을 경험하고 도덕적 손상이 나타났고 이를 극단적 이념화로 완성시켜 반사회성과 망상 증상을 보였다고 할 수 있죠. 오늘은 주술회전 빌런들의 정신병 진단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리제덕이었고 정신병 진단이 궁금한 캐릭터를 댓글로 써주시면 열심히 작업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